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군구숙동회장 정광작입니다. 오늘 날씨도 고르지 못한데 애국심으로 이렇게 입추의 여지가 없이 만장하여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이자 건국일입니다. 74년 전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서 해방된 날이며 그 뒤로 3년 후인 1948년 8월 15일은 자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건국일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광복과 건국의 의미가 담긴 뜻깊은 날에 문재인 하야를 촉구하는 국민 총궐기대회를 하게 된 것은 국가가 처한 위기 상황이 너무나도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는 6.25 전쟁의 폐허를 딛고 일어나 피와 땀과 눈물로 이룩한 조국 대한민국이 일순간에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이래 정부는 경제와 안보를 파탄냈으며 한미 동맹의 균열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일 갈등을 일으켜서 우리 많은 기업인들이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국민의 걱정이 너무 큽니다. 정부가 국민을 걱정해야 되는데 국민이 정부를 걱정하는 단계가 됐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주사파 정부가 들어서 이 정부가 하는 일은 손을 댔다 하면 부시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문재인을 뽑을 때 우리 대한민국을 좀 더 부강하고 행복한 나라로 뽑아달라고 그랬는데 북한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우리나라 대통령 맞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주사파 정부는 국민이 아무리 울소리를 해도 듣지 않고 고통을 호소해도 울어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막무가내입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단 하나뿐이 없습니다. 방법은 끌어내려야 되겠죠. 빨리 끌어내려야 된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라가 더 망가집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로 뭉쳐서 문재인이 하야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싸워나가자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국민 총궐기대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